생각 트레이너 회일입니다. 어, 이 내용은 오늘, 오늘 내용 아재, 아재가 돼, 한국 사람, 한국 우리 분, 우리 분들 아재가 됩시다. 이 내용을 말해보려고 해요. 글로 하면은 누가 이거 <laughs> 아, 처, 처음으로 이 개념 만든 사람이지 싶어서 이건 그냥 영상으로 그냥 만들어 두려고, 물론 카피해도 상관은 그냥, 그냥 뭐 내 재미로 얘기를 해보고 싶어서. 무슨 얘기냐면은 어, 한 일, 이 년쯤 전에 강남의 한 큰 부자분과 얘기를 하다 이런 내용을 말한 적이 있어요. 부자는 많이 있는데 아름다운 부, 아, 제가 물어봤거든요. 아름다운 부자 보신 적 있냐고. 이제 참 그게 없다고 그러면서 이제 우리는 더 아름다운 부자가 되자 뭐 이런 얘기를 했어요. 그래서 이제 물론 이제 여기서 말하는 어, 그 뭐야 부자가 많다는 내용은 예를 들어서 뭐 목욕탕 가면 목욕하는 사람이 많고 서울대 가면 공부 잘하는 사람이 많잖아요. 물론 모아놨을 때 많다는 얘기예요. 실제로 전 편, 전 인구로 볼 때 이제 부자는 소수지만요. 뭐 그런 개념이고, 아름다운 개념을 뭐 측정하기가 여러 가지 뭐 뒤에서 조금 뭐 풀 수도 있죠. 어쨌거나 뭐 애매하지만 그래도 일단 뭐 그러면서 이제 어 아름다운 부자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, 그 다음에 이제 가끔 이제 제가 반 농담으로 아부가 되자 아부가 되자 이렇게 했었어요. 아부 약간 어감이 이, 이 딸랑딸랑 아부가 아니잖아요. 그러다가 이제 며칠 전에 또 한 뭐 유명 작가분과 얘기를 나누다가 제가 이런 단어를 썼던 것 같아요. 아재가 되자고. 아재가 뭐겠어요? 아부가 뭐예요? 아름다운 부자. 그럼 아재는 뭘까요? 아름다운 재벌. 네. 물론 이제 보통 보편적으로 이제 재벌이라고 하면은 뭐 기준이 뭐 부자도 그렇지만은 제가 보통 말하는 이제 여기저기 강의라 어디서 말하는 이제 제가 말하는 보통 부자, 작은 부자. 네, 작은 부자의 개념은 십억 정도로 하는데요. 오억, 십억 정도면 일단 한 개인이 얼추 뭐 생계 위주의 뭐 위협받는 수준은 아니잖아요. 그냥 뭐, 네. 그러니까 이제 그걸로 작은 부자를 한 십억 정도로 알아고, 재벌은 모르겠어요. 저도 이번에 말하다가 나온 거여서. 근데 뭐 백억 정도 있는데 재벌이라고 하진 않잖아요. 그래도 한 일조는 넘어가는 걸로 칠 때 서민들이 노력을 해서 자, 아부, 아부는, 네, 부자는, 작은 부자는 서민들도 방법을 배우면은 누구나 될 수 있는 게 맞는데, 뭐 실제로 아재가 될 수 있는지는 모르겠어요. 뭐 몇 조 원 이상, 몇십 조 이상을 서민들이 쉽게 될 수 있는 그건 아니지만은 그냥 뭐 제 개인적으로는 어감이 아부보다는 <laughs> 아재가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. 물론 아재도 보통 말하는 아저, 아저, 그래요. 아저씨보다 약간 아재가 조금 이렇게 이런 느낌이, 재밌는 느낌이 있잖아요. 아부는 약간 좀 뭔가 이렇게 뭐 거짓말하는 것 같고 약간 이런 느낌이 있어서, 그래서 아, 아재 어떨까요? 우리 아재가 돼봅시다. 뭐, 아, 또 그 아름다운 기준만 더 얘기를 해보면은 사람이 사실 온전하게 아름다울 수는 없죠. 뭐 온전하게 아름다운 사람, 물론 악한 사람도 자기 뭐 가족 위해서 뭐 사기를 치거나 뭐 뭐야 도둑질을 하거나 그럴 수 있는 거니까 온전히 악한 사람, 온전히 아름다운 사람이 있을 거냐마는 보편적으로 생각하는 어떤 그런 기준이 있을 거고, 그래도 저 사람은 뭐 대놓고 악한 짓을 하는 사람은 아니야, 아니면은 뭐 그 반대도 마찬가지, 그런 식으로 말을 할 때 그래도 뭐 기준을 제재하고 보통 제가 말하는 거는 어, 사회에 도움되는 일을 하는가, 주위에 자꾸 피해를 계속 반복되는 피해를 주지는 않는가, 뭐 이런 것도 하나 아름다운 기준이 될 수 있겠고, 아니면은 이제 기부를 그래도 수입의 일 퍼센트 정도는 해야 되지 않을까. 제가 말하고 이제 자꾸 하려고 그런 쪽은 이제 십 퍼센트 이상이면 좋겠고, 이십 퍼센트를 기부한다는 기업도 얘기를 딱 한 번 들은 적은 있는데요. 네, 일 퍼센트 사실 대기업이나 큰 기업, 뭐 예를 들면 일조 원 넘게 가졌는데 아까 말한 대로 그런 개인이, 개인이 뭐 십억 정도만 있으면 일단 뭐 그냥 생계는 문제가 없다고 칠 때 사치를 쓰려면은 뭐 문제가 힘들겠지만 더 할 게 많겠지만은 뭐 생계 문제가 없다고 칠 때, 예, 작은 부자가 넘어갔을 때 일단 몇백억만 넘어가도 거기서 일 퍼센트 기부하는 건 너무 적지 않을까. 물론 사람이 욕심이 끝이 없어서 백억 있는 분은 아예 내 주위에는 막 오백억 있는데 나 돈 더 벌어야 돼 할 수도 있겠지만은 그건 너무 자기만 바라보는 생각인 것 같고, 네, 한국도 우리도 한국 이게 대부분 한국 분들이 보는 걸 거니까요. 한국도 사실 지금 전 세계 백구십여 개국 중에 경제 순위로만 이십이, 십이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. 그래서 사실 되게 상위권에 와 있는 거여서 지금 이천십구 년 현재도 사실, 어, 세계 인구 절반이 하루에 이천 원 안 되는 돈으로 살고 있다고 해요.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 천 원이면은 현재도 아프리카 사람들 열 명 이상 정도를 먹일 수 있어요. 오십 원 정도면 이제 옥수수, 감자 같은 걸 여러 개를 살 수 있어서 그래요. 그렇게 볼 때 이미 한국에 태어난 것만으로도 아주 막 굶고 막 이렇게 되는 경우가 흔치 않잖아요. 그러니까는 자기 수입의 뭐 일 퍼센트에서 좀 더 여유 있으신 분들은 십 퍼센트 이렇게 기부를 하고 그런 분들이라면은 충분히 아부, 아재 소리를 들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 마음에서 이런 내용, 어, 이 단어도 유의, 단어 유의도 하고 우리 모두 아재가 됩시다, 아부가 됩시다. 그래서 사회에 도움되는, 다른 사람들 도움이 되는 그런 일을 자기가 좋아하고 잘하면서 남을 기쁘게 하는 일을 하면은 이렇게 아부가 될 수가 있더라고요. 저도 그렇게 해서 많은 빚이 있었는데 갚고, 네, 좋은 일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. 네, 그렇습니다. 아부, 아재, 화이팅입니다.